예, 삼십삼 번. 자, 삼십삼 번 정답은 number four. 삼십사 번의 정답은 number two. 자, 삼십삼 번 봅시다. At the pharmaceutical giant Merck, C E O Kenneth Frazier decided to motivate his executives to take a more active role in leading innovation and change. 자, 어디에서? Pharmaceutical은 뭐 제약회사, 제약. 제약회사의인데 거대 제약회사인 머크에서 씨이오인 케니스 프레이지어가 뭐 했다? Decide. 결정을 했는데 뭐 하기로 결정했네요. Motivate.
음,
동기를 부여하기로 결정했는데 누구에게? His executives. 그의 경영진, 뭐 임원진들에게 뭐 하기로? 간부들, 간부라고 했어. 좋아. To take a more active role. 뭐 하도록? 더 active.
활동적인
활동적인인데 적극적인 있죠. 적극적인 역할을 취하도록 동기를 부여하기로 결정했어요. 뭐에 있어서? In leading.
활동,
어, 이끄는 데 있어서. 뭘 이끌어? 혁신과 변화를 이끄는 데 있어서 그의 임원진, 간부죠. 간부들로 하여금 뭐하도록? 적극적인 역할을 취하도록 동기부여하기로 결정한 거죠. 그래서 active는 뭐 aggressive라는 단어가 공격적인이 있는데 적극적인도 있지, 그지? 그래서 가능하고 decide to 부정사, 그 다음 motivate 목적어 to 부정사. 자, he asked them to do something radical, generate ideas that would put Merck out of business. 자, 그는 asked 했다. 그가 asked. 요청을 했죠. 누구에게? 그들에게. 그들이 누구?
음,
임원들, 임원진에게 요청했어. 뭐 하도록? To do something radical. 뭐 하도록? Radical.
음,
급진적인, 그죠? 급진적인 무언가를 하도록 요청을 한 거지. 그게 뭔데? Generate. 발생시키는 거야. 만들어내는 거야. 뭘? 아이디어를. 어떤 아이디어? That would put Merck. 머크를 넣을 거야. 넣을 아이디어. 어디다 넣어? 어디다 넣는데 안에다 넣는 게 아니라 밖으로 넣는 거지. 뭐 밖으로? Out of business.
기업 밖으로지. 직역을 하면 <laughs> 뭔 말이야? 망하게 한다는 거죠. Out of business. 폐업하게 만들. 그지? 번역 뭐라고 해놨어? 우리야? 우리야? 사업에서 몰아낼 수도 있는, 머크를 사업에서 몰아낸다. 몰아낸다는 게 뭔데? 쫓아내는 거 아니야. 망하게 한다는 거죠. Out of business. 그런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것과 같은 급진적인 무언가를 하도록 그가 요청을 한 거죠. 이게 이해가 돼요? 안 되죠. 따지고 보면 이런 거야. 원장님이 나한테 시키는 거야. 루이스, 쌤, 우리 학원을 망하게 할 방법을 좀 생각해봐. 알겠습니다. 그래서 막 온갖 방법을 다 생각해내는 거지. 어? 쌤들의 강의를 어, 막 수준 이하로 막 떨어뜨리고 아니면 일부러 이상한 애를 심어가지고 막 이상한 소리 하게 만들고 막 걔가 선동해서 나 뭐 이런 거지. 상황 이해돼? 그걸 일부러 해보자 이거. 일부러 생각해보자 이거야 얘기가. 그러니까 여기에 얘기했잖아. 급진적인 무언가를 하도록 요청을 했다. 너무 급진적인 거. 급격한 변화를 요구하는 무언가를. 근데 뭐 어떤 아이디어? 머크를 사업 밖으로 몰아낼, 망하게 할 아이디어를 좀 생각해봐라 라는 거지. 자, ask 목적어 to부정사인 거 확인하고 something radical, radical이 뒤에서 꾸며주는 거. 그 다음 that은 주관대. 자, for the next two hours, the executives worked in groups pretending to be one of Merck's top competitors. 자, 그 다음 두 시간 동안, 동안이네? 동안이네, 동안이네, 그죠? 두 시간 동안 two hours. The executives, 그 간부들, 임원진은 뭐 했다? Worked, worked in groups. 집단으로 작업을 했어요. 집단으로. 뭐 하면서? Pretending 하면서. Pretend 뭐뭐인 척하다.
음.
뭐인 척하면서 to be one 하나인 척하면서 무엇에? 머크의 최고의 뭐 경쟁자 중에, 경쟁 업체겠지. 경쟁자들 중에 하나인 것처럼 하면서, 하나인 척하면서 뭐 집단으로 작업을 막 했던 거야. 두 시간 동안. 아, 머크의 뭐, 뭐 회사가 경쟁 상대가 어디 있는데 이 경쟁 상대인 것처럼 막 이렇게, 이렇게 해본 거죠. 자, 아, pretending ing 했죠. 뭐뭐 하면서니까. 뭐뭐 하면서니까 as 만들어보자. As
음.
주어는 executives, they, 그다음 시제가 과거 as they pretended 인 거죠.
어, 음.
풀어서 쓴다면 as they pretended to be, pretended to 부정사.
그랬더니 energy soared as they developed ideas for drugs that would crush theirs and key market they had missed. 자, 제약회사니까 에너지 soared 뭐 했다? 아, 에너지가 뭐 했다? 치솟았다. 이거 다른 거? 어. 에너지가 치솟았어. 언제? As they developed ideas, 그들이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을 때. 뭘 위한 아이디어야?
음,
For drugs. 약. 그냥 약. 그냥 약인데 어떤 약이야? That would crush. Crush 뭐하다?
음,
짓밟다. 밑에 그들의 것을. 그들의 것은 뭘까? 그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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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을 짓밟을 약?
음, 지,
아, 근데 여기 이거하고도 연결돼 있잖아. 물어봐야 돼? 그들의 회사를 그들의 회사를 그들의 회사를 짓밟을 약과 그리고 뭘? 주요한 시장. 그죠? 주요 시장에 대한 아이디어. 근데 어떤 아이디어야? They had missed. 그들이 그들이 뭐 했다?
뭐,
놓쳤던 시장에 대한 아이디어를 막 생각을 해내도록 했을 때 뭐 했다? 에너지가 치솟았대. 자기네 회사 망하게 하니까. 그죠? 에너지가 치솟는다. 힘들었지. 이 사람도 힘들었어. 그죠? 야, 그 회사를 짓밟게 할 약에 좀 생각해보자. 이런저런 약. 아니면 그게 좋은 약이고 어떤 약이건, 어? 회사 짓밟는다니까 에너지가 솟, 솟구쳤어. 그리고 뭐한? 그들이 놓쳤던 주요 시장에 대한 아이디어죠. 오케이? 그러면 병렬은 뭐야? Drugs와 key market인 거죠? 얘도 주관대. 그리고 여기도 뭐가 that이나 which 생략. 자, then 그러고 나서 their challenge was to reverse their roles and figure out how to defend against their threat. 자, 그리고 나서 그들의 challenge, 그들의 과제는 뭐였다? Was to reverse 뭐하다?
역전시키다죠. 뒤집는 거였다. 뭘? 그들의 역할을 역전시키는 거, 뒤집는 거였어. 그리고 뭐 하는 거? Figure out.
생각해.
생각해내는 거, 알아내는 거죠. 무엇을? How to defend. 어떻게 defend 할 거냐?
어,
방어를 할 거냐? 뭐에 대항해서? 뭐에 대항해서? Against these threats. 이러한 위협에 대항해서 어떻게 방어를 할 거냐?
음,
를 알아내고 또 그들의 역할을 뒤집는 거, 역전시키는 게 바로 그들의 과제였던 거죠. 그죠? 음, how to 부정사 썼지? How to defend. 그러니까 how to 부정사 하면 뭐 어떻게 뭐뭐 하는지 해도 되고 또 뭐뭐 하는 방법 해도 되고 how가 방법으로 해석이 잘 되니까. 자, 그리고 병렬은 뭐야? To reverse figure out. to가 생략이 된 구조죠. 자, this kill the company exercise is powerful becaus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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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Blah blah. 자, 이러한 kill the company 뭐하기, 회사를 무너뜨리기, 회사 죽이기 exercise는 회사 죽이기 활동은 뭐하다? Is powerful, 강력한데 왜냐하면 사 번에 it reframes, 그것이 reframe 하기 때문이다. reframe, 재구조화한다. 재구조화하는데 무엇을? A gain framed activity, 수익 구조화된 활동을, 수익을 내려고 하는, 수익을 내기 위한 활동을 재구조화한다는 얘기죠. 뭐에 있어서? 밑으로 가봐. 밑으로 가봐. 사 번에 It reframes a gained framed activity, 수익 구조화된 활동을 재구조화합니다. 어떤 면에서, 어떤 관점에서? 손실의 관점에서. 손실의 관점. 자, 왜 손실의 관점이야, 근데? 회사 죽이기 활동이었고 첫 번째 약. 약을 이제 약에 대한 아이디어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들의 회사를 짓밟을 약. 그지? 그리고 주요 시장에 대한 아이디어. 어떤 시장? 어떤 시장이야? 그들이 잘하고 있던 시장이 아니라 무슨 시장? 그들이 놓쳤던 시장. 우리가 여기서 못했다 이런 거. 이런 것들을 생각해 내라고 했으니까 답이 사 번 나오는 거죠. 자, 다른 것들은 뭡니까? 일 번 The unknown is more helpful than the negative. 알려지지 않은 것이 뭐하다? 더 유익하다. 부정적인 것보다.
두 번째, it highlights the progress they've already made. 그것은 강조하는데 그들이 이미 만들어낸 과정을 highlight 강조한다. 지금 어때? 이 번? 이 번 어때? 내용상 많이 좀 반대 아니야? 그들이 자기가 해오던 과정을 또 강조하면 그냥 해오던 대로 잘 하는 거 아니야? 삼 번 It is not irrational, 비이성적인 게 아니랍니다. But is a consumer-based practice. 하지만 그건 소비자 중심의 활동이다. 소비자가 여기 왜 나왔지? 등장하지 않았지?
네.
오 번 They discuss how well it fits their profit sharing plans. 그들은 논의를 하는데 왜 얼마나 잘 그것이 맞느냐, 어디에? 그들의 수익을 공유하는 계획에. 수익을 공유한다? 회사가 가져가야지. 그 수익 갖다가 이거하고 저거하고 나눴어? 그건 아니란 얘기죠. 응? 그래서 사 번 다시 돌아와서 자, when deliberating about innovation opportunities, the leaders weren't inclined to take risks. 자, 뭐 할 때 when deliberating? 심사숙고하다죠. 심사숙고할 때 뭐에 관해서 하냐? 혁신의 기회, 혁신 기회에 관해서 심사숙고를 할 때 leaders, 지도자들은 weren't inclined to, weren't inclined to 어디에? 뭐뭐 하는 경향이 있는 이죠. inclined 어디에 끌리는인데 뭐뭐 하는 경향이 있지 않다.
음,
뭐 하는 경향?
이건,
위험을 무릅쓰는 경향이 있지 않다라는 거죠. 위험을 무릅쓰려고 하질 않는다라는 거죠. 오케이? 음. 그래서 아까 무슨 것들을 생각해내라. 혁신적, 급진적인 거 생각해내라 그랬죠. 자, 여기 ing 쓰는 이유는 뭐다?
음,
분사죠? 분사고 누가 누가 심사숙고하는 거지?
월,
주절의 주어 leaders가 심사숙고를 하는 거죠. 그러면 when they when 있고 when they deliber rated인 거죠. 능동으로.
자, when they consider how their competitors could put them out of business, they realized that it was a risk not to innovate. 자, when they consider, 그들이 생각했을 때, 뭘 생각해? 그들의 경쟁자들이 어떻게 그들을 사업 밖으로 몰아내느냐, 그들의 사업을 망하게 할 수 있는지를 고려했을 때 그들은 깨달았어. 무엇을? That 이하를 it was a risk. 뭐다?
음,
위험이다. 뭐 하는 것이? Not to innovate.
음, 음,
혁신하지 않는 것이. 혁신하지 않는 것이 뭐다? 위험이다는 걸 깨달은 거죠. 이 혁신을 하기 위해서 이런 과정을 밟아본 거잖아. 그죠? 씨이오가. 재밌겠죠? 재미없나? 재미없어? 알았어. 의문사, 주어, 동사 써서 간접 의문문 들어가 있는 구조. 얘는 접속사고. 자, 여기서 it은 it은 가주어, not 부정사를 뭘로? 진주어. 그냥 to 부정사에다가 not을 쓰면 안 되냐? 되죠. 부정이죠. 뭐뭐 하기가 아니라 뭐뭐 안 하기잖아. 뭐뭐 하지 않기. The urgency of innovation was apparent. 뭐 혁신의 urgency,
음,
긴급성. 혁신의 긴급성은 뭐 했다?
어,
다급함이라고 번역해놨어. 긴급성. 혁신의 긴급성 뭐 했다? Apparent. 명백했다. 명백한. 자, 명백한 동의어 좀 챙기면
음,
obvious, 또 어?
clear, clear,
clear, 또
precise,
어? 누가 얘기했는데? 귀신이 얘기했나? 자신 있게 해.
precise,
Precise, 정확한, 명백한. 어, 안 쓸래. 다른 거하고 동의어 강하지? 뭐 기억 안 나? E로 시작하는 것도 있었잖아. 그 자꾸 우리는 반복을 해줘야 되는 거야.
heavy,
Evident.
Plain. 그 그거 있잖아. 모호하지 않은.
음,
M ambiguous에다가 un M B Q S 이런 것들 다시 한번 복습하시고.
음.
자, 여기까지 하고. 자, 이거 버리면 안 돼. 어, 잘 가지고 있고 나중에 익힘 최종적으로 버리기 전에 빼야 돼. 빼라고 얘기할 거니까 여기까지 합시다. 성렬아, 한번 눌러줘.
어, 야?